누가복음 일 장 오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에서 육십육 절까지의 본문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는 한 가지 메시지는 기도하면서 결정하는 습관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면서 결정하라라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은 지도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섬세하게 그리고 디테일하게 그렇게 지도해 주시고 개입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제 세례 요한의 이름을 짓는 문제가 대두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이 이제 요한을, 세례 요한을 이제 뱃속에 가지고 있다가 아이가 태어나게 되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 아이의 이름을 무엇으로 지을 것이냐라고 물어보니까, 음, 그 친족들은, 어, 원래 그 이스라엘의 그 이름 짓는 그런 관례대로 해서 아버지나 그런 조상의 이름 중에 하나, 어, 이렇게 따서 아이에게 이름을 지어주려고 그렇게 마음 먹고 있었는데, 어, 그 가문에서 잘 짓지 않는 이름, 어, 요한이라는 이름을 짓겠다고, 어, 그 어머니 엘리사벳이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듣고서, 어, 내 친족 중에는 이런 이름으로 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어, 그러면 아이의 아버지의 의견을 한번 물어보겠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아이의 아버지 사가랴에게 가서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느냐, 이제 몸짓으로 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몸짓으로 물었다라는 것은, 어, 이전 그 본문에 보면은, 어, 알 수 있듯이 사가랴가 천사의 그런, 어, 지시를, 어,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하, 한창 동안 나이가 많도록 아이가 없어가지고 이제 아이가 가지, 아이를 가질 수 있을 것이라는 가능성을 그들이 전혀, 어, 믿지 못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들을 주실 것이라 그러니까, 어, 이 사가랴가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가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아이를 낳을 때까지, 어, 네가 이제 말 못하는 자가 되리라. 그래서 버-, 순간적으로 벙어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상태에 있으니까 손짓으로 이제 몸짓해서 아이 이름을 어떻게 지을까 그랬더니 이제 이 아이의 아버지가 서판을 달라 해서 이렇게 이름을 지어라 라고 적어주는데 거기에 바로 요한이다 그렇게 이름을 적어준 것입니다. 근데 그 장면을 보면서 사람들이 많이 놀랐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세례 요한의 어머니, 어머니와 아버지가 서로 그 부분을 가지고 의논한 적이 없는데 어, 어머니한테 물어도 요한이라고 그러고 아버지한테 물어도 서판에다가 요한이라고 지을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고지해 주신 대로 그렇게 순종하기 위해서 이들이 요한이라고 이름을 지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이 어머니 쪽에도 개입하시고 아버지 쪽에도 개입하셔서 이제 요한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짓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성경에 보면 이 엘리사벳과 사가랴 이 부부도 아주 경건하고 당시에 발견하기 힘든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었다, 기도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항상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섬세하게 그리고 아주 디테일하게 그 길을 가르쳐 주시고 개입해 주신다라는 것을 오늘 전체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명철과 지혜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항상 개입하셔서 가장 좋은 길을 보이십니다. 음, 제가 그 이전에 이문동에서 어, 너무 열매가 없고 이 목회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회인가, 내가 개척에 대한 하나님의 어, 뜻이 없는데 내 뜻대로 이렇게 고집하고 있는 것인가, 그래서 많이 고민하면서 기도하고 있던 찰나에, 그때가 이천십칠 년도 일월, 제가 이런 것들을 기록을 해놓거든요. 근데 음, 네, 한 카페에서 제가 좀, 어, 차를 마시면서 성경을 읽고 있었습니다. 어, 그때에, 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것이 지금, 어, 우리 그루터기 교회 어, 한쪽 벽면에, 어, 기록이 돼 있거든요. 왜 저 본문을 저기다 기록해 놨냐면, 그때 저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너와 함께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를 세울 것이다 라는 그런 감동을, 어, 주셨기 때문에, 어, 이제 평생에 제 목회에 간직하기 위해서 벽에다가 아예 새겨놓은 것입니다. 음, 그때, 어, 이 말씀을 읽고 있는데 갑자기 제 마음이 그렇게 뜨거워짐을 느끼면서 알 수 없는 눈물을 그렇게 카페에서 혼자 흘리면서, 아, 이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구나라는 것을 분-, 어, 제가 자각하게 되면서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근데 그 말씀을 받아도 인간이 세-, 생각하는 타이밍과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신 타이밍이 전혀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을 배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받았을 때 제가 어떤 것을 느끼고 또 생각하게 되었을까요? 어, 당연히 그때 당시에 그, 이렇게 제가 섬기고 있던 캠퍼스 성막교회가 아, 이제는 역경을 딛고 일어서게 될 것이구나라고 그렇게 기대를 했겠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말씀을 받은 이후로 갑자기 교회 재정이 말라가면서 월세도 감당하기 힘들게 되고 너무 어렵게 돼가지고 결국은, 어, 이천십팔 년도 팔월 정도에 교회를 이제 닫아야 하는 상황까지 되었습니다. 제가 언젠가 고백한 적이 있는데 참 아이러니한 것이, 예배를 드리면 분명히 하나님의 그런 진한 임재가 느껴지고 그 우리 예배 중에 그 목회 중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증거들, 표징들이 그렇게 나타나는데도 불구하고 열매는 없고 눈에 보이는 열매는 없고 그렇게 재정은 말라가고, 어, 그래서 문을 닫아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제가, 어, 마음에 괴리감을 느끼고 히-, 어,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결국 문을 닫게 되었는데, 어, 중간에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또 있어서, 어, 어떻게 이곳 동소문동에 건물을 발견하게 되었는데, 어, 그쪽 문을 닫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쪽에 이제 건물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재정 문제였는데 어떻게 또, 어, 끊어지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는 무언가가 있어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갖고 이쪽에 건물을 알아봤는데 지금 이 건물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뭐 재정이 말, 말라가지고 문을 닫게 되면서 이곳에 와서 뭐 인테리어를 한다라는 것은 그건 인간의 생각으로 말도 안 되고, 또 이 한번 이렇게 손을 대보니까 제가 이 건물을 인테리어 하는 것이 원래 시작할 때 그 측정했던 그런 예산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걸 어떻게 감당하냐고요? 근데 하나님의 그런 뜻 가운데 우리가 이 건물을 발견하고 나니까 그, 어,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재정이 또 갑자기 확 채워지기 시작하면서 이곳에 그런 인테리어를 하고 건물을 단장할 수 있게 되는, 어, 그런 이제 체험을 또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인테리어를 다 해놓고 나서도 한 일, 이 년은 너무 어려웠어요. 또 위기를 만나게 돼서 아, 또 자괴감에 빠지고 어려운 시즌이 있었는데 어, 어느 순간 이곳에 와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또 어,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받고 나서 갑자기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이렇게 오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어, 정말 제가 이렇게 개척한 이래로 어, 유례없는 그런 구원의 열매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코로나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피해오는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저희 교회의 그런 고무적인 모습은 정말 새신자들, 정말 예수님이 뭐, 누군지도 모르고 한번 경험해보지도 못했던 사람들, 아니면 좀 안티적인 사람들이 이렇게 어, 우리 교회에 초청받고 와가지고 변화되고 이렇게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계속 자리 잡아가는 모습, 그런 흐름들이 계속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런 열매 맺게 되는 그런 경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는 그 말씀을 주셨는데, 인간의 생각과 다르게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아, 교회가 살아날 것이다라고 예측했지만 하나님의 뜻은 또 저와 생각이 다르고 이곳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라는 거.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그런 계획을 가지시고 어, 다 하나님의 그런 섬세한 그런 어, 계획 가운데 이 일이 이루어진 것이죠. 그곳은 오히려 문을 닫게 되고 이곳으로 건너오면서 이제 열매 맺게 되는 이 과정이 어, 순간적으로는 아, 내가 말씀을 받은 것이 다른 말씀이었는가, 내가 전혀 음, 다른 하나님의 계획을 오해했나 라고 그렇게 생각했지만 결론적으로 봤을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이 교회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너무 섬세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우리가 어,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명철을 의지하고 기도하면 섬세하게 인도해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아, 알게 되는 것이죠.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개척한 이래로 우리는 음, 우리가 정말 어, 산소호흡기에 그 호흡기를 어, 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끊임없이 외부의 그런 재정, 그 어떤 지원에 의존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한 번도 우리가 어, 이렇게 선교지를 품고 어, 이렇게 흘려보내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처음부터 아예 우리는 정말 우리가 그럴 능력이 안 되고 그, 그럴 축복을 안 주시면 어, 정말 교회로서의 그런 가치가 가치 우리가 가치, 가치 있는 사역을 어, 하지 못하는 것으로 알고 정말 문 닫을 각오를 하고 어, 재정이 우리에게 들어오면 거기서 반드시 어, 선교지를 품고 우리가 내보내는 그런 훈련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어, 재정이 원활할 때에도 우리가 그렇게 기본적으로 품고 있는 선교지 그리고 사역 단체들 외에도 어, 꼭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따라서 우리의 여분을 또 계속 흘려보내는 그런 이제 어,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항상 우리에게, 우리에게 받은 축복을 이렇게 나누려고 그렇게 힘쓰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런 마음 가지고 도움이 필요한 그런, 어, 산지에 한 번은 제가 이렇게 소정의 금액을 전달하기 위해서 봉투에 담아갖고 가고 있는데, 그 좋은 일이잖아요. 그런 일로 하나님이 말리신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그날은 이미 준비 다 해가지고 전달하러 가는데, 어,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너무 그 부딪히고 여기는, 어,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신다라는 그런 그 마음이 계속 이렇게 떠오르면서 불편한 거예요. 너무 불편하고 그래서 이게 혹시 불순종이 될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날 전달하지 않고 그냥 돌아왔던 적이 있는데, 돌아오자마자 저희 아내랑 제가 뭐 의논한 적이 없고 또 제 아내가 누군가를 저, 저희가 돕고자 할 때 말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오니까 그 재정을 전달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마음이 불편해서 전달하지 않았다라고 하니까 아내가 하는 말이 자기도 기도하는데 마음이 왜 그렇게 부대끼고 이거 자칫 잘못하면 이건 불순종이 될 수도 있겠다. 우리가 잘 신중하게 기도하면서 전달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해서, 아, 이것이 두 사람에게 똑같은 마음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전달해 주시는구나라는 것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좋은 일 같이 보이지만 어, 하나님께서 그런 훈련을 통해서 좋은 일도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존하면서 하나님의 의향을 물어가면서 하도록 그렇게 훈련하신다라는 것을 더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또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좀 나누고 싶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캠퍼스 성막교회 시절처럼 어려운 시절을 보내지만 정말 건전한 그런 신학과 그런 목회의 방향성을 가지고 어, 고군분투하는 교회가 있다면 좀 우리가 얻은, 우리가 받은 축복을 흘려보내고 싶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적이 있는데, 어, 어느 교회가 자꾸 이렇게 떠오르는 거예요. 떠오르고 그 목사님이 떠오르고, 그래서 제가 목사님 연락처를 찾아가지고 이제 메신저로 이렇게 남겼습니다. 혹시 저에게 이렇게 이런 마음이 있는데 어, 재정적인 그런 지원이 필요하다면 어, 우리가 힘 닿는 대로 그렇게 여건 되는 대로 그렇게 좀 어, 돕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답장을 해주신 게 뭐냐면, 사실은 얼마 전까지 목회 외에 다른 직업도 가지고 있었는데 어, 목회와 일을 같이 하니까 일에 의존하게 되고 이, 어, 목회가 전혀 이렇게 어, 나아지지 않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상, 상태 가운데 있는 것을 보고 아예 그냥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을 가지고 일을 내려놓고 어, 이제 목회에만 올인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하시고 일을 그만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돌아갈 배를 태워버렸는데, 돌아갈 배를 태워버리고 나니까 마음이 너무 조아리고 정말 하나님의 채우심이 있을까라고 그렇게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제가 연락을 주었다라는, 그래서 너무 자기도 놀랐고 너무 감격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제 간증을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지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묻고 기도할 때에 그 갈 방향을 보이시고 길을 보이시고 섭리하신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결정하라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지도를 따라야 할까요? 하나님을 떠나서 하는 일은 주로 육의 생각에서 기인되기 때문에 실수나 그런 어떤 쓴 열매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좋은 일이고 분명히 길이 열렸다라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생각으로 결정하는 것, 그것은 육의 생각으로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열매가 좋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이 훈련하는 것, 하나님께 묻고 결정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 인생의 큰 결말에 어떤 차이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냥 크고 좋아 보이는 길, 화려한 길, 이런 길만 찾다가 남들이, 남들이 보기에 와, 괜찮은 회사, 뭐, 아, 좋은 학교, 뭐 하여튼 뭐든지 다 좋은 것, 눈에 보기에 화려한 것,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다 그냥 무조건 좋은 건 줄 알고 묻지 않고 그런 길로만 선택하고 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 근데 결국은 인간의 노, 눈에 좋은 길로 찾아가다가 어, 육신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썩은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이죠. 자기 자신이 어, 축복된 존재가 되지 않는데 어디 뭐 좋은, 좋은 학교 가고 좋은 직장 간다고 해서 그 사람이 갑자기 복된 존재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 산지에 많은 열매가 맺혀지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기도하는 그 과정 가운데 믿음을 따라서 황무지 같은 곳으로 가지만 그곳에 시-, 오랜 시간이 걸려서 마침내 의의 열매를 맺게 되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정말 될 만한 사람, 하나님께서 밀어주시고 축복하시는 사람은 아주 구멍가게 같은 그런 직장에 떨어뜨려 놔도 그 직장이 복을 받고, 어, 그 사람으로 인해서 많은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는, 음, 그런 이제 모습들도, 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축복하시면, 그 사람을 밀어주시면 광야에다 떨어뜨려 놔도 거기서 열매 맺게 되고 풍성한 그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일진데 항상 하나님께 묻고 예수님보다 앞서가지 않고 성령님보다 앞서가지 않고 항상 하나님 앞에 문을 두드리면서 그렇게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 기도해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그렇게 어, 그런 질문이 떠오를 줄 아는데, 아침에 그런 것까지 다 설명하면은 한도 끝도 없이 이야기가 또 이렇게 펼쳐져야 되기 때문에 언젠가 기회가 있으면 그 부분은 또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지도를 받으십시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길을 보이시고 지도해 주십니다. 시편 삼십이 편 팔 절에 보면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변함없는 약속의 말씀, 오늘날도 성취되는 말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앞길이 보이지 않고 암담할 때에 기도하십시오. 평소에 기도하십시오. 뭐 문제, 문제 그냥 코앞에 두고서 그렇게라도 기도하면 다행이지만, 평소에 하나님과 친밀하면서 모든 일을 맡기고 걸어갈 때에 때로는 우리가 놓치는 부분이 있어도 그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신뢰하고 믿고 걸어가십시오. 당장 오늘부터 여러분들의 삶의 패턴을 바꾸고 그런 습관을 바꾸십시오. 항상 스스로 결정하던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눈에, 귀에 들리든지 들리지 않든지 마음속에 어떤 뭐가 있든지 없든지 일단은 기도하고 시작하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약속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합당한 길을, 가장 좋은 길을 보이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복된 동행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